안녕하세요. 북한 바로가기의 문동입니다. 세계 어느 나라를 보더라도 교육에 대한 열기는 매우 높습니다. 한국의 경우에도 교육열이 매우 높은데요. 북한의 경우에는 과연 어떤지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는 인터넷 뉴스 데일리NK의 박인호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세계 어느 나라나 교육에 대한 열기는 높은데요. 북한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이런 식으로 교육 편제가 되어 있는데 북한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나요?
예, 북한의 의무교육 체계는 일단 총 12년입니다. 원래는 11년이었는데요. 김정은이 집권하면서부터 뭔가 좀 바꿔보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지 1년을 더 늘렸습니다. 특별히 많이 바뀐 것은 아니고 유치원이 이제 낮은 반, 높은 반이 있었는데 유치원의 높은 반을 의무교육 제도에 이제 포함시키면서 총 의무교육 기간이 12년으로 늘었습니다. 그래서 유치원 1년, 소학교 5년, 초등 중학교 3년, 고등중학교 3년 이렇게 해서 대학을 가기 전까지 12년이 의무교육 기간입니다. 북한의 의무교육 제도에서 보여지는 특징 중에 하나가 한 번 반이 결정이 되면 졸업할 때까지 같은 반이에요.
아, 네.
담임 선생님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북한의 학생들은 그 졸업하는 동창생, 동기생들끼리 굉장히 이제 유대가 끈끈하고 또 교사와도 담임 선생과의 유대도 끈끈하다. 이런 것이 조금 이제 우리와 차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런 의무교육 제도 체계 말고도 북한은 이제 별도의 노동당의 지도를 받는 조직 생활들도 학생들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소학교 2학년부터 소년단 의무적으로 반드시 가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 영상이나 자료를 보면 이제 어린 학생들이 하얀색 셔츠에 빨간색이
스카프를.
스카프를 두르는 모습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소년단의 상징입니다. 빨간색은 그건 이제 전체 소학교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착용을 해야 되는 거고요. 소학교 2학년부터 소년단에 가입을 할 수 있지만 뭐 일률적으로 일괄적으로 한꺼번에 다 가입식을 하는 건 아니고 소학교 졸업하기 전까지 뭐 실력이라든지 조직생활이라든지 이런 것이 이제 우수한 학생들이 먼저 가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소학교 5학년 때 가입한 <laughs> 학생들은 약간 좀 창피하겠죠. 예, 또 중학교를 넘어가면은 이 김일성 사회주의 청년동맹이라고 하는 조직 생활을 또 해야 되는데요. 이때에도 우수한 학생부터 먼저 조직에 가입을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북한에는 노동당의 지도를 받는 김일성 사회주의 청년동맹이라고 하는 청년 조직이 있고요. 이 청년 조직이 소년단을 관리 지도하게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냥 선배층이 후배층들을 관리하고 지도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고등중학교를 졸업하면 이제 일부 학생들이 약 한 15% 정도로 추측이 되고 있는데, 일부 학생들이 이제 대학에 진학을 하게 되고요. 또 절반 이상 상당수 학생들이 군대를 가야 합니다. 또 그 중에 일부는 이제 군대를 가지 않는, 뭐 체력적인 문제거나 아니면 가정 환경의 문제, 뭐 여러 가지 문제로 군대를 가지 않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고등중학교를 졸업한 이후에 바로 사회 직장에 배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어떤 교육 환경과 실태와는 조금 다른 모습인데요. 그럼 이런 북한의 학생들은 어떤 과목들을 배우나요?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국영수를 굉장히 우선시하고 중요시하게 생각하는데 북한의 학생들은 어떤 과목을 중요시하고 혹은 어떤 과목을 배울까요?
예, 일단은 의무교육 제도에서 법으로 규정하는 교과 과목에 사실상 시간상으로 보면 거의 절반 혹은 절반 이상이 김일성, 김정숙, 김정일에 대한 개인의 어떤 혁명활동에 대한 학습입니다. 북한에서는 이 세 사람을 3대 장군이다, 이렇게 <laughs> 우상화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학교 시절에는 이 세 사람의 어린 시절에 얼마나 혁명적이었나 <laughs> 이런 것들을 이제 배우는 거고요. 중학교, 그러니까 초중학교, 초등중학교부터 고등중학교 때까지는 이 세 사람이 실제 혁명활동을 어떻게 했나, 무슨 책을 썼고 무슨 말을 했고 어떤 투쟁을 벌였나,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배우고 암기해야 되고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이 혁명 역사 과목이 북한 학생들한테는 이제 가장 큰 비중이 되는 거고요. 또 실제 시험을 통한 평가에서도 이 세 가지 혁명 역사 과목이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혁명 역사 과목을 제외하면 북한에서도 국어, 수학이 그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과목으로 인식이 되고 있고요. 그 밖에 이제 한자라든지 컴퓨터 이런 것들도 필수 교과목으로 채택이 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제 한자 교육인데요.
우리가 많이 듣는 북한의 정치 구호나 뭐 이념, 국가정책 대부분 마치 사자성어처럼 다 조합이 되어 있죠.
네.
뭐 선군 정치, 뭐 강성대국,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막상 한자를 쓰거나 읽을 줄 아는 사람들은 굉장히 적다고 합니다. 김일성 종합대학을 졸업을 해도 자기 이름 석자 정도를 쓰는 것이 대부분인 거라고 하는데요.
네.
그 이유는 일단 한자로 된 출판물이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노동신문, 뭐 또 조선인민군 그런 이제 당 혹은 당 조직들이 내는 기관지에 한자 표기가 일체 안 되고 있어요.
음,
또 북한 당국에서 발행하는 뭐 흔히 소설과 같은 그런 생활적으로 접할 수 있는 출판 매체에서도 한자가 일체 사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북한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면 한자가 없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생활적으로도 쓰지 않고 그것을 접할 기회가 없다 보니까 이제 북한에서는 한자 교육이 교과목에 초등 중학교 시간에 있긴 하지만 실제 이제 한자 사용이 잘 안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한 당국이 야, 우리도 좀 이렇게 신기술, 첨단 기술 이런 걸로 좀 나가기 위해서 이거 교육하자 해서 커리큘럼에 넣기는 했는데 컴퓨터가 없어요. <laughs> 뭐 평양의 유명 중학교나 영재학교 이런 데는 최고 지도자가 이제 무슨 하사품 내리듯이 해서 컴퓨터실이 따로 있죠. 그런데 이제 지방 도시나 농촌으로 가면 그 학교에 컴퓨터가 한 대, 두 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시간에 이 종이로 된 키보드를 흉내낸 종이를 놓고 이 교육을 하는데요. 그게 무슨 타이핑 교육도 아니고 아무튼 좀 애매모호하게 그런 식으로 이제 컴퓨터 교육을 하게 되는 것이죠.
네.
그 밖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물리, 화학, 뭐 그런 이제 세부적인 과목들 이런 것들이 이제 대학 진학 이후에 자기 이제 전공자들이 주로 공부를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가장 재밌는 특징은 역사 교육이 없다는 겁니다. 이제 저희도 요즘에 이제 논란이 많잖아요.
네.
이제 우리 수능 대학 입시 시험에 국사를 필수 과목으로 넣을 거냐 말 거냐, 넣어야 된다, 뭐 이런 이제 사회적 여론들이 높아지고 있는데 북한은 아예 커리큘럼 자체에 역사나 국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3대 장군의 혁명 역사만 알면 된다 이거죠.
아, 네.
그래서 사실은 북한의 엘리트층을 제외한 보통 주민들 사이에서는 삼국시대, 통일신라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 이걸 순차적으로 쭉 정리하고 계신 분들이 그리 많지 않아요. 그리고 또 이제 조선시대 말에 또 뭐 대한제국 또 모르는 분은 더더욱 그냥 많고, 그래서 북한의 어쨌든 의미 있는 역사의 시작은 김일성의 출생부터다. <laughs> 이런 이제 말도 안 되는 교육 논리를 갖고 있다 보니까 다른 나라의 역사나 또 우리 민족의 그 고대사, 중대사, 현대사 이런 것들은 아예 그냥 커리큘럼에 포함되어 있지도 않고, 심지어는 이제 역사를 전공하거나 역사를 가리키는 그런 전문가들도 그런 기본적인 역사 지식이 짧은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네. 네. 이런 북한의 학생들도 이제 대학을 갈 텐데요. 보통 저희는 수학능력 시험을 치러서 대학을 가는데 북한 학생들도 그런 수학능력 시험을 치러서 그런 비슷한 시험을 치러서 대학을 가는지 궁금한데 북한에도 그런 시험이 있나요?
예, 대학 입학 시험이 있지요. 그런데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국가에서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수학능력 평가 시험을 본 이후에 뭐 그 점수를 기본으로, 물론 이제 수시 모집도 있습니다만 그것이 이제 중요한 공통 평가 과정인데요. 북한 같은 경우에는 개별 학교마다 시험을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북한의 대학 입시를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면 이제 김일성 종합대학 정치경제학부에서 정원이 있을 거 아닙니까? 뭐 100명이면 100명. 만약 100명이 정원이라고 치면 약 2배에서 4배수의 지원 원서를 이제 전국의 고등중학교에 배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 300개의 입학 지원 원서를 배부를 하는 거죠. 배부를 할 때는 이제 인구, 지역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서, 그래서 이제 산간 오지에 이제 작은 고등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아예 원서가 안 와요.
아,
<laughs> 그럼 거기는 이제 김일성 종합대학에 가는 학생이 이제 없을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면 이제 평양 일중학교 같은 이른바 영재학교로 불리는 그런 이제 고등중학교에는 좀 많이 가죠. 수십 장의 이제 원서가 간다든지. 그렇게 해서 이제 원서가 가면 이제 학교장이 추천을 합니다. 이 원서를 어떤 학생한테 줄 거냐. 그럼 이제 대부분 우리말대로 하면 내신 1등. 거기에다가 그것만으로는 안 되고 이제 부모들의 출신 성분, 부모가 이제 당원이냐 아니면 뭐 국가에 기여한 사람 이런 걸 이제 고려해서 학교장이 추천서를 학생들한테 주는 겁니다. 그럼 추천서를 받은 학생들은 추천서를 김일성 종합대학에 내게 되죠. 내고 나면 김일성 종합대학에서 시험 날짜를 공지를 합니다. 그럼 그날 김일성 종합대학에 가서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입학 정원에 이제 들면 합격이 되는 건데, 그래서 사실은 시험 방식은 시험을 통한 추천과 시험이 이제 병행되는 방식인데, 이제 추천에 이제 내신도 반영이 되겠죠. 근데 현실적으로 이제 학생 선발권을 대학이 갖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학생 선발권이 대학이 실제 아니다 뭐 이런 이제 대학 당국의 반발도 있잖아요. 이제 너무 교육 정책이 이제 정부 주도로 되다 보니까 학교에서 뽑고 싶은 학생들을 못 뽑는다. 이러니까 입학 요강을 학교가 결정을 못한다. 이제 이런 불만들이 대학 당국에서 있는데, 북한 같은 경우에는 전적으로 대학 당국이 입학생을 뽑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마어마한 비리와 뇌물 오가는 것이죠.
아,
그래서 입학시험지를 심지어는 대학 당국에서 이제 채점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순위를 바꾸기도 하고 틀린 문제를 맞게도 해주고 이런 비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김일성 종합대학 정도를 가려면 뭐 내신 1등급에, 내신 1등에 뭐 출신 성분은 당연히 좋아야 하고, 이제 우리말대로 입학사정관 <laughs> 그런 담당하는 간부들한테 못해도 뭐 5,000달러, 뭐 10,000달러 이 정도의 뇌물을 줘야 안정권이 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
근데 최근에는 이제 또 이 대학 이 입학에 대한 이 열풍이 또 불고 있기 때문에 그런 뇌물이나 그런 부정 관행이 더 심해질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심지어는 부정행위도 있습니다. 이른바 컨닝. 예. 그래서 5년 전에는 김일성 종합대학 입학시험에서 이제 휴대폰, 5년 전이 아니고 한 3년 전 정도 되는데 휴대폰을 사용해가지고 입시 부정을 저지르다가 이제 탈락하는 그런 사례도 있었다, 이런 얘기까지 전해질 정도입니다.
네. 북한의 대입도 한국처럼 뭐 다른 방식으로 <laughs> 치열한데요. 이렇게 북한만의 굉장히 특별한 혹은 부모들이 혹은 학생이 선호하는 이러한 학교들이 따로 있나요?
예, 이른바 명문대학이 있습니다. 이제 대부분 평양에 몰려 있는 데인데요.
네.
대표적인 게 이제 김일성 종합대학, 그다음에 이제 이공계 쪽으로는 이제 김책 종합대학, 그리고 대학 교수나 교원을 양성하는 김형직 사범대학이 있습니다. 김형직은 김일성의 아버지죠. 그 이름을 따서 이제 진 건데, 김형직 사범대학, 그리고 평양 외국어대학. 이 평양 외국어대학이 이제 갈수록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음,
예. 평양 외국어대학. 이 정도가 뭐 스카이란 말이 좋은 말은 아니잖아요. 우리 사회에서는 어쨌든 그냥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하면 북한판 뭐 스카이급이다, 이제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고요. 북한의 대학에서는 중앙대학과 지방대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앙정부 차원에서 개교하고 관리하는 대학이 있고, 그건 꼭 평양만 있는 건 아니에요. 뭐 원산경제대학 이런 것들이 이제 중앙대학인데 그런 게 있고, 이제 지방에서 설립한 이제 뭐 우리 식대로 이야기하면 무슨 시립대학이나 뭐 도립대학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는데, 이제 도에서 만든 그런 도나 시에서 만든 대학인데, 이런 대학은 아무래도 이제 조금 평가가 좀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죠. 예.
사실 평양이라고 하는 곳이 일반 사람들이 쉽게 들어가기 참 어려운 곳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런 학교에도 분명 들어가기 어려울 것 같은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출신 성분에 따른 그런 입학 제한, 입학에 대한 차별 이런 것도 혹시 있나요?
출신 성분에 따른 차별이 굉장히 심하죠. 예를 들면 저희도 바로 공부해서 <laughs> 내가 공부하고 싶다 하면은 내년 봄부터 대학을 갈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북한은 그렇지가 않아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대학 입학 정원이 제한돼 있을 뿐더러 대학 입학 원서부터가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고등중학교를 졸업할 때 사실은 중학교를 들어갈 때부터 학생들은 아는 거예요. 아, 내가 대학을 갈 수 있다. 왜냐하면 부모의 출신 성분이 압도적으로 중요한 전제가 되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농사 짓는다? 그럼 그 학생들은 대부분 포기합니다. 예, 대부분 다 포기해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노동당 간부다? 그러면 당연히 자기가 대학을 가는 줄 압니다. 물론 이제 실력에 따라서 뭐 더 좋은 대학을 갈 수도 있고 조금 자기 성에 안 차는 대학은 갈 수 있지만 기본 대학 입학이라는 게 그런 거죠. 그리고 의무적으로 군대에 가야 되기 때문에 또 그런 문제도 대학 관문을 좁게 만드는 이유가 되는 거죠. 대학을 가는 데 있어서 그런 기본적인 제약이 너무 심하고요. 재밌는 거는 재수가 없어요.
아, 재수가 없나요?
한번 시험을 봐서 떨어지면 기회가 없습니다.
네. 아, 너무 가혹한데요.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원래 고등중학교를 졸업하면 군대를 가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서 대학을 가는 사람은 예외인 거죠.
아,
대학을 가는 게 원칙이고 군대 가는 게 예외가 아니고, 혹은 두 개를 자기가 선택하는 게 아니고 원칙과 예외가 정확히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학에 떨어지면 군대를 가야 됩니다.
네.
아니면 체력적으로 좀 문제가 있거나 상황이 있으면 제가 설명드릴 텐데 직장에 배치가 돼야 돼요. 한 번밖에 기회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군대를 가는 사람은 대학 입학 기회가 없냐? 또 있죠. 군대 생활을 하면서 또 당에 충실한 그런 모습을 보이면 군대에서 이제 노동당원으로 입당을 하게 됩니다. 입당을 한 사람들 중에 또 선별을 해서 대학 입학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을 줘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입학 지원 원서가 군대도 갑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북한 말로는 직통생이라고 그러는데 고등중학교를 졸업해서 바로 오는 학생들이 이제 직통생이라는 <laughs> 북한 말로 있고요. 군대를 갔다가 군사 복무 중에 이제 군대 배려를 받아서 대학을 오는 사람도 있고, 또 제대를 했을 때 제대 선물처럼 또 대학 입학 원서를 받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북한의 대학생들은 통상 대부분이 우리말대로 하면 예비역이에요.
아,
예, 그래서 직통생은 이제 대학교 1학년 때 이미 나이가 17살, 18살밖에 안 됩니다. 만 나이로. 그런데 이제 군대를 갔다 온 사람은 뭐 20대 중반, 많게는 30살에 육박하는 <laughs> 학생들이 이렇게 좀 같이 있어서 사실은 캠퍼스 생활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와는 이제 차이가 상당히 날 수밖에 없겠죠.
네, 우리의 어떤 대학 문화와는 좀 약간 다른 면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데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북한의 이러한 사람들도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서 뭐 과외를 한다거나 사교육을 받는다거나 이런 경우도 있나요?
북한도 사교육 열풍이 엄청납니다. 이제 크게 두 가지입니다.
아,
그러니까 대학을 가는 데 있어서 대학 입학 시험을 잘 보기 위한 원포인트 레슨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이제 단기형 과외도 물론 있고요. 그렇지만 다수는 어차피 그런 대학이라고 하는 공교육 체계에 못 들어가는 사람들이 자기의 어떤 이제 실력 혹은 먹고 사는 그런 능력을 키우기 위한 사교육들이 사실은 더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컴퓨터를 배운다든지 또 영어나 중국어 같은 외국어를 배운다든지. 그러니까 대학을 외국어를 배우는 쪽으로 가지 않으면 이 북한의 학생들은 외국어를 배울 기회가 사교육 말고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영어나 중국어 같은 게 공식 커리큘럼에는 없습니다. 고등 중학교 때까지는. 그러니까 이제 외국어를 배운다든지 뭐 또 음악, 예술, 기술 쪽 그런 사교육도 있다고 하고요. 재밌는 건 사교육에 누가 하냐? 그 현직 교사들이 다 한다는 거예요.
아, 교사들이요.
현직 대학 교수나 또 중학교, 고등학교, 고등중학교 교사들이 월급만 갖고는 살 수가 없으니까 그런 이제 사교육 시장에 뛰어드는 거죠.
교수.
그래서 사교육의 수요자는 고급 간부들이나 이제 부유층이고, 그런 것들이 이제 사교육을 서비스하는 사람들은 아이러니하게도 공교육에 있는 교사들이 주로 하는 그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북한에도 사교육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한데요. 또 한편으로 살펴볼 만한 것이 북한이 이제 선군 정치를 내세우고 군사국가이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인문 계열보다도 군사 분야 쪽 이런 대학, 그래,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사관학교 같은 이런 군사 분야의 대학들이 좀 더 강할 것 같은데 북한에도 이런 사관학교 같은 군사 대학들이 있나요?
예, 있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와 비교할 때 가장 큰 특징은, 우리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마치 대학 입시를 치를 때 같이 이제 사관학교에 진학할 수 있고, 또 대학 생활을 하면서도 뭐 ROTC, 학군단, 또 아니면 대학을 졸업하고도 뭐 3, 4관학교 혹은 뭐 부사관학교 이렇게 이제 다양한 기회가 열리고 있는데, 북한의 군사 관련한 대학은 군인이 된 다음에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민간인 신분으로 가는 게 아니고 군인이 된 다음에 군인들 중에서 뽑아서 갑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김일성 군사종합대학, 또 뭐 김일성 정치대학, 뭐 강건 군사종합학교, 뭐 이런 식의 이제 유명한, 그쪽에서 이제 유명한 학교들이 있는데, 그 군인들만 뽑는다는 거고요. 일단 군인 신분이 돼야 가는 거죠. 민간인은 갈 수 없고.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오늘 북한의 교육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교육이라 하면 국가의 백년지 대계라고 합니다. 북한의 학생들에게, 북한에게 좀 더 밝은 미래를 선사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많은 노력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